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전문 만두야십니다. 오늘은 제가 제 돈 주고 산 ASUS TUF Gaming F 십칠 십칠 인치에 알티엑스 사공칠공 백사십 와트가 들어가 있는 그 제품 같이 간단하게 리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늘 해오는 방식대로 벤치마크 읽어드리고 장단점 찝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혹시나 개봉기나 윈도우 설치가 궁금하시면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테스트한 컨디션은 요렇게 터보 환경으로, 그리고 MUX 스위치까지 킨 상태에서 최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상태에서 테스트를 했다라는 말씀드리면서 PassMark 결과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PassMark 결과 보니 CPU 점수가 이만 팔천육백삼십일 점, 그리고 지피유 성능은 이만 이천삼백구십오 점 나왔어요. 요거 비교할 수 있는 테이블 띄워드릴 텐데, 우선은 CPU 같은 경우는 저기 위에 보면은, 어, 만 삼천구백 에이치 있죠. 예. 아이 나인 그거랑 비슷한 성능을 보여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피유 같은 경우는 딱 있죠. 알티엑스 삼공칠공 데스크탑용, 얘는 노트북, 예, 데스크탑 삼공칠공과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능 죽이죠. 네, 긱벤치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긱벤치 씨피유는 만 삼천오백삼십일 점, 지피유는 십이만 칠백칠십구 점 나왔고요. 요것도 비교할 수 있는 테이블 띄워드릴 텐데, 저기 위에 보시면은 아이 세븐 일사칠공공 에이치엑스 있는 거 보이시고요. 요, 어, 지피유 같은 경우는 저기 위에 보시면은 또 알티엑스 삼공칠공 보이시죠? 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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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 삼공칠공이랑 비슷한 성능 보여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스크탑이요. 자, 씨피유 부하 테스트 시네벤치 알이삼 돌려봤고요. 만 오천백십육 점 나왔습니다. 네, 어마무시한 점수. 씨피유, 아, 피씨마크 같은 경우는 팔천이백이십일 점, 파이어 스트라이크 이만 오천오백구십팔 점, 타임, 타임스파이는 만 이천육백삼십구 점 나왔고요. 쩔어줍니다. 게임 다 돌아갑니다. 발열 테스트 돌려봤습니다. 시네벤치 알이삼 삼십 분 돌려봤고요. 씨피유 점수가 소폭 상승한 걸, 네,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마무시한, 네. 씨피유, 예, 온도 관리가 잘 된다기보다는, 예, 온도가 높아지더라도 성능을 뽑아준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내부 온도 같은 경우는 씨피유 온도가 구십오 도, 예, 뜨끈뜨끈하죠. 네, 전력 소비 TGP 같은 경우는 구십칠 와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표면 온도 같은 경우는 최고점의 온도가, 아, 최고점의 온도가 오십 도, 그리고 키보드 단의 온도가 사십오 도 정도 나왔고요. 소음은 오십육 데시벨로 아주 아주 시끄러운 편이었다. 다만 요거는 컨트롤 가능해요. 네.
어, 세팅으로 이제 조금 성능을 낮추면서 팬소음을 줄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지피유 부하 테스트 타임스파이 스무 번 돌려봤고요. 구십구 점 칠 퍼센트의 성능을 유지를 해줬습니다. 성능 하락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피유 온도 팔십구 도 보여줬고요. 씨피유 온도도 꽤나 많이 올라가는 걸로 확인이 되었어요. TGP 같은 경우는 백이십사 와트 나왔습니다. 왜 스펙인 백사십 와트가 안 뜨냐? 요게 좀 사공칠공의 동일한 특성인 것 같아요. 요게, 어, 우선은 사천 번대가 백십 와트 이상으로 넘어가면 성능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사십 와트까지, 백사십 와트까지 올리지 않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자, 표면 온도 같은 경우는 키보드 단의 온도가 오십오 도고, 그리고 최고점 온도는 육십 도. 어마무시하게 뜨겁죠. 네. 소음 또한 올라갔습니다. 오십구 데시벨로 아주 아주 시끄럽다. 자, 이제 디스플레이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FHD 해상도로 갖고 있고요. 에스알지비 색재현율 육십오 퍼센트. 네. 밝기는 이백오십사 니트. 네. 백사십사 헤르츠의 색상 정확도는 오 점 영팔로 디스플레이가 후졌어요. 네. 요거는 솔직히 메인 디스플레이로 쓰라고 만든 디스플레이는 아닙니다. 그 정도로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배터리 테스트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유튜브 최대 밝기에서 실행, 실행해봤는데 네 시간 오십팔 분, 다섯 시간 정도를 찍어줬습니다. 게이밍 노트북 치고는 꽤나 오래 나온 거예요. 얘가 배터리가 구십 와트짜리가 들어가다 보니까 나름 배터리 성능이 잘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스피커 테스트 같이 보고 오실게요. 얘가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스피커도 큰 걸 넣어줬는지 나름 괜찮게 들을만 합니다. 예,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게임 테스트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롤 옵치 배그 사이버펑크 돌려봤고요. 롤 같은 경우는 평균 최하 옵션에서 칠백이십이, 최상 옵션에서 육백십구 나왔습니다. 잘 돌아간다. 오버워치 같은 경우는 최하 옵션에서 평균 프레임 오백팔십 프레임, 최상 옵션에선 이백육 프레임, 요것 또한 잘 돌아간다. 배틀그라운드 최하 옵션에서 평균 이백일 프레임, 최상 옵션에서 백칠십사 프레임, 요것 또한 잘 돌아간다. 사이버펑크 또한 최하 옵션에서 백이십구 프레임, 최상 옵션에선 백사 프레임 나와갖고 다 돌릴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 잘 돌아가요. 자, 이제 장점, 단점, 결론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장점, 가성비였음. 아, 지금도 가성비긴 하죠. 제가 요거 백이십팔만 원에 샀거든요. 네. 사공칠공 들어갔는데 백이십팔만 원에 샀다. 지금 백사십만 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고, 다나 최저가는 백육십만 원, 백칠십만 원 하더라고요. 뭐 백사십만 원대에 사더라도 저는 충분히 가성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사공칠공 들어간 것 중에는 얘가 제일 저렴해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쩌는 성능입니다. 게임 다 돌아가고요. 씨피유도 솔직히 좀 기대는 안 했거든요. 요 씨피유가 좀 인텔이 장난친 씨피유라 P코어, 이코어 좀 장난쳐가지고 시-, 기대는 안 했는데 성능 잘 나옵니다. 예. 그래서 예, 쩌는 성능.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USB-PD 충전을 지원합니다. 여기 왼쪽 면에 보면은 C타입 단자가 두 개 있고, 요게 썬더볼트, 그리고 요게 예, 피디 충전 지원하는 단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디 충전을 지원한다. 아, 다만 피디 충전으로 충전한 상태에서, 어, 성능 테스트를 하면은 성능이 하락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얘가 지금 쓰는 와트수가 있는데 이 피디 충전은 백 와트밖에 못 먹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성능 하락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요거 하나 띄워드릴게요. 테스트한 거. 요 정도 성능 나온다. 피디 충전 시. 오케이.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각보다 배터리 성능이 괜찮았습니다. 네, 배터리가 큰 게 들어가 있어서, 네, 문서 작업 같은 거 하면 뭐 밖에서 한 다섯 시간 정도는 버틸 수 있겠다. 다만 뭔가 이렇게 빡센 게임 하면은 한 시간 정도 버틸 수 있을까? 한 시간 반? 네, 그 정도 생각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단점 넘어가야죠. 후진 모니터. 네, 모니터 후지입니다. 요 모니터는 솔직히 메인으로 쓰라고 만든 게 아니에요. 다른 거 연결해서 다른 모니터로 연결해서 그 모니터를 메인으로 쓰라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가격이 저렴한 거예요. 아시겠죠? 요 자그마한 모니터, FHD 모니터를 메인으로 쓸 생각은 안 하시는 거예요. 임시적으로 쓰는 정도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자, 아주 시끄럽습니다. 네, 팬소음이 있기 때문에 발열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 시끄럽고 뜨겁다. 다만 설정이 가능합니다. 옵션 타협해가면서 성능이랑 좀 하, 그걸 낮춰가면서 쓰시면은 팬소음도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휴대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해당 제품 무게가 지금 이 점 육 킬로그램인데, 어, 여기다 이제 아답터하면 삼 킬로그램죠. 요거 이제 들고 다니면 허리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휴대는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보는 게 맞다. 그래서 결론 말씀드리면, 이동이 가능한 gaming 피씨 혹은 이동이 가능한 워크스테이션, 음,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외장 모니터를 연결을 해놓고 쓰는 거를 저는 강추드린다. 솔직히 저는 요 피씨 뭐 테스트 용도로도 쓰겠지만 혹시나 제 데스크탑이 문제가 생기면 얘를 메인으로 이제 바꿀 생각이거든요. 앞으로 그런 목적으로 샀기 때문에 어차피 저는 외장 모니터를 연결할 거고, 좋은 모니터 연결하면 좋은 성능이 좋은 모니터로 나타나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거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서 오늘 간단하게 제 돈 주고 산 갓성비 사공칠공 들어간 게이밍 노트북 TUF Gaming F 십칠 제품 같이 리뷰해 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